윈스턴.
옥상 탈출 안 봤습니까?
<laughs>
정정당당하게 싸우자. 이 겁쟁아.
오! 이거 일단 가서 한번 해보죠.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
위도우가 너무 신경 쓰이면 또, 또 좋을 것 같아요.
개끼.
치유 주문을 걸었.
<laughs> 라인 대사 없는 것 같은데 그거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오른쪽에 위도, 왼쪽에 트레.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컷!
아, 깜짝.
어디가
트레 맞피.
오.
아이고, 끌렸다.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이고 까비. 바로 부활시킬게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
하하하하.
하하 하하하. 망치 나가신다.
사람이 상쾌 하그 막.
아, 기대드리겠습니다.
어, 고맙네.
호그 보자. 아이고.
어. 님들 님들 살려줘요. 왜 물려요? 님들.
거점으로
트레 헤드샷, 트레 헤드샷 한 번.
오케이 오케이. 할아버님은 거점 지하이신 것 같은데 거점이 아니라. 아!
거점을 지키게.
어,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모두 함께 싸웁시다.
안돼 라인님.
함께 싸웁시다.
안돼 라인님.
우리 메르시 없어요, 우리.
야,
우리 빨리 죽거나 빼야 돼. 빨리 죽어요.
어, 솔저궁 솔 솔저. 아, 궁은까지는 안 갖고 솔저뽕.
아, 궁은 더 빼야지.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공 많이 뺀 것 같은데. 호그 왼쪽, 호그 왼쪽, 호그 계단에. 호그 왼쪽 계단.
잘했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디가
아이고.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뒤에 솔저. 오른쪽 뒤에 솔저궁. 솔 나이스.
개피야 이거.
뒤에 솔저 뒤에 솔.
돼지를 돼지 개피네.
내 시종은
아, 잠시만요. 뒤에 솔저가 너무나 oh my.
아,
와, 맥크리님 센스 good. 뒤에 솔저. 이 케이스.
개, 뒤져라.
<laughs>
자, 의사 필요하신 분?
몸이 예전 같지 않구만. 흐아,
오케이, 라인 이미지로 포지션 잡읍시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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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에 상대 많이 갔어.
저격사.
왼쪽에 트레. 어.
배를 버려라.
배트크루저가 됐는데 갑자기. 아, 이거 위도우 너무 무섭다.
위도우 이 층, 이 층에, 이 층에.
제가
어, 아, 와!
겨우 이거냐? 어. 야. 어.
저렇게 넘어와. 무슨 점프도 밟고 점프해가지고 넘어오네.
아, 위도 제발.
내 거!
우리 다시 싸워요.
내 건데. 내 건데.
와.
안 되겠네.
낮아라서, 낮아라서 보기가 힘들어.
라인하르트 씨는 지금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어...
어, 뭐야.
와.
어떡하지?
이럴 때가 아니지.
아, 진짜.
아, 위도한테 다 터지네.
나가다 주고.
트레이서가 왼쪽에 있습니다. 아프다고! 아씨.
거참 루시우하기 좋은 날이구만. 아, 진짜.
잠깐 뒤로 빠지십시오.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예.
제가 곁에 있어요.
모였다가 갑시다.
알겠습니다.
트레 뒤에 아직 숨어있어.
들어갈 준비가 됐습니다.
아, 가시죠.
트레 왼쪽 트레.
호응을 하십시오.
오케이, 호응하고 있습니다. 가시죠.
이 미친 무슨
오, 자폭 자폭!
됐다!
상대 발키리.
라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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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필.
좀만 더, 좀만 더 때리거나 맞아줘요. 나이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이 퍼센트.
희망을 버리지 마십시오.
제발.
나이스, 나이스.
제발.
희망을 버리지 마십시오.
안 돼, 안 돼, 안 돼.
와!
뭐야, 이거.
요!
바꿔야겠다. 이번 턴만 루시우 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옛날 물 준비가 됐습니다. 호응하실 준비됐습니까?
오른쪽에 트레 가요?
들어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윈스턴님 도와드리죠. 뒤쪽으로.
아나를 무는 중입니다. 아나가 필, 아나 컷.
오, 오케이, 이속 드릴게요. 쭉, 와!
다 쳐잡을 거야!
그럼 저는 빼겠습니다. 여기 라인하트나 같이 때리죠 뭐.
메르시! 아, 안녕히 계세요.
아, 맛있다.
라인 컷.
나이스 컷!
걱정하지 마십시오. 상대방에 젠야타가 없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우리 젠야타는 죽겠습니다.
아, 살렸습니다.
송하나를 잡고 빠집시다.
트레이서가 도망갑니다. 우와!
위도우 저격수. 어!
어, 안돼! 저격수!
도와주십시오. 아!
어, 아! 초월 타이밍 나이스입니다. 라인 밀쳐넣습니다.
정말 나 좋은 초월이었습니다. 젠야타.
아, 멋있는 초월이었습니다.
잠깐 뒤로 빠지시겠습니까?
윈스턴. 오, 위도 왼쪽. 나이스 컷!
옥성 탈출 안 보았습니다.
<laughs>
여기 디바, 디바를 보십시오. 디바 필입니다.
연마하지마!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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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트레 왼쪽, 트레 왼쪽.
디바 자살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트레가 살아있습니다.
쓰라군. 능력은 최후의 수단이라고 생각해요.
트레 위치 계속 브리핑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트레 저기, 저기. 트레 저기.
트레 왼쪽입니다.
상대방 들어갑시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벌써 받았습니다.
아나, 아나, 아나 비반, 아나, 아, 아.
타이밍이군.
아나가 죽었습니다. 메르시를 물겠습니다.
어, 잠깐만.
메르시, 메르시 피, 메르시 컷, 메르시를 잡았습니다.
윈스님 화이팅. 메카펑 메카펑.
무빙으로 총알을 피하겠습니다.
도망가.
케어해 주십시오. 케어가 필요 없습니다.
어, 나이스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위도 고수 인정. 메이님도 트레 헤드 잡을 때 해보죠.
그럼 피드 왜건.
<laughs> 진짜 엄청 고통스러운데.